추이는 이재명 52%, 김문수 42% 이렇게 그 양자 대결일 경우에 이재명 51%, 이준석이죠. 이준석 40%. 양자 대결 모두 이재명이 우세하게 됐죠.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이게. 중앙일보에서 조사한 거 보니까 이렇습니다. 뭐 다른 선택이 없어요. 네, 우리 아파트에는 <laughs> 보니까 어떤 그 나이 드신 분이 둘만 탔는데, 아, 이번에는 누구한테 투표해야 돼요? 그래서 아니 당연히 이재명 투표해야지, 뭐 내란 세력이 투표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나를 째려보더니 그러면 안 된다고 <laughs> 그러고 내리시더라고. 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이낙연은 누구냐? 괴물 독재 국가 길을 동행 못해서 이 김문수를 지지할 것이라고 했죠. 이낙연이 디지털 타임스에 나왔는데 민주당이 타 후보 내면 협력했을 것이다. <laughs> 민주당에서 친문 세력이 나왔으면 자기가 협력했을 거래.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 없애기 위해 입법, 행정, 사법 장악하. <laughs> 기괴하고 절망적인 실상. 김문수와 제7공화국 출범 협력. 이낙연을 뭐 사람으로 취급하는 사람이 지금 몇 사람이 있어요? 이낙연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이런 사람들하고 비슷한 사람들이죠. 국힘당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그 호남이 자기 고향이고 그러니까 김대중을 통해서 정계에 입문해가지고 김대중한테 잘 보여서 국회의원도 하고 뭐 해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근데 원래 이 사람은 그 국힘당에 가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민주당이 뭐 조상 대대로 민주당이었고 자기의 그 피, 뭐 민주당의 피가 흐른다고 그러고 <laughs> 개소리 했던 사람이죠. 자, 그럼 이낙연은 누구냐? 문재인이 대통령 취임하면서 그 전서부터 이낙연에게 사인을 줬어요. 왜 사인을 줬냐? 이낙연이 전남도지사인가? 거기에 이제 패권을 잡고 있을 때 문재인을 도와줬어요. 그래서 그 은혜로를 갚는다고 이낙연한테 사인을 준 거죠. 문재인이. 그 도지사 때 그 탈당하고 어디로 갔어야 되냐면 그 누구냐? 안철수. 안철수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안철수 쪽으로 가질 않고 그냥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민주당에. 문재인이 너무 고맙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문재인이 대통령에 취임하자 바로 이낙연을 총리로 지명합니다. 문재인이 2017년 5월 10일 날 취임하고 그 다음 날 조국 민정수석이 취임합니다.
그리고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 이낙연이 뭡니까? 그 인사청문회를 합니다. 이낙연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국무총리에 취임합니다. 5월 31일 날 취임하고 2020년 1월 14일 날 그만둡니다. 왜 그만두겠어요? 다음 대선을 위해서 당 대표를 하고 당 대표를 하면서 자기 민주당 전체를 자기 캠프로 만들어 버려서 자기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자기식으로 그 세상을 해석해서 대권을 차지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진짜 인물인가? 이 사람이 얼마나 유능한데 그래? 그리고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낙연에 대해서 인사검증과 인사평가가 없었어요. 모르죠. 나는 조국이 인사평가를 하는 사람인데 인사평가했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으니까 나는 없는 걸로 알아요. 그냥 문재인이 찍은 거니까 그냥 조국은 그냥 따라서 이낙연이 훌륭한 사람인가 보다 <laughs> 그러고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모르죠. 조국이 뭐 인사평가를 할 줄 몰라서 인사검증하는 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몰랐을 가능성도 있어요. 우리 변호사들이 또는 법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진짜 인사검증, 인사평가에 대해서 무지해. 최강욱 빼고. 최강욱은 <laughs> 나중에 보니까 윤석열에 대해서 그냥 아주 완전히 <laughs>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썼던 사람이죠. 그 평가 보고서를 내가 한번 보고 싶은데 그거 보면 이 사람이 인사검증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죠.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다음에 취임하죠. 그러니까 2년 후에 7월 25일서부터 21년 3월 4일 날 인사청문회는 7월 8일 날 했습니다. 내가 왜 이 날짜를 쓰느냐 하면 조국이 그때 민정수석이었다는 거예요. 윤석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를 조국이 민정수석일 당시에 인사검증을 조국이 했었어야 돼요. 그런데 안 했어요. 뭐 했을 수도 있죠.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양론이 있었다는 거야. 찬성론이 있었고 반대론이 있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찬성론으로 간 거지. 반대론은 누구야? 최강욱 인사평가 보고서지. 거기에 중대흠결, 절대 불가. <laughs> 이런 거를 다 무시하고 쓴 거지.
이춘재 기자가 쓴 검찰 국가의 탄생이라는 책에 보면 조국이 검찰총장 그 후보 추천위원회에 찾아가서 그 4명 중에 4명을 추천하는 모양이에요. 그 4명 중에 1명은 윤석열을 놓달라고 부탁합니다. 부탁한다는 게 그 책에 나와. 이춘재 기자가 쓴 책에. 조국이 스스로 갔는지 문재인이 시켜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문재인이 시켜서 했겠지. 설마 조국이 스스로 알아서 그렇게 쓸 리는 만무하죠. 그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윤석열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해서 검찰개혁을 그제서야 하겠다고 <laughs> 마음을 먹었다가 뒤통수를 까이는 거죠. 그래서 온 집안이 그 친척들까지 멸문지화가 되죠. 내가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문재인 조국이 쪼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뭘 해야 되는 사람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문재인도 조국도. 어떻게, 내가 그래서 이낙연을 조사했어요. 이낙연을. 어떻게 이낙연, 윤석열 같은 놈들을 그 고위 공직에 앉히냐 이 말이야. 나라를 망치려고 대들지 않는 한 말이 돼요 이게? 사람을 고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래서 내가 계속 예를 들잖아요. 독일의 힌덴부르크 대통령이 히틀러를 지명했어요. 밑에 간신들이 와가지고 파펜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계속 이거 뭐 자기가 부총리를 하면은 그 총리를 히틀러를 시키고 자기가 부총리를 하면 내가 그 부총리로서 히틀러를 조종할 수 있으니까 히틀러는 애숭이고 내가 다 한다. 그러니까 히틀러를 시켜다. 그래도 된다. 이 얘기를 계속 들은 거야. 그 힌덴부르크가 나이 80이 넘어서 <laughs> 아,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시킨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나치가 탄생하고 전 세계가 멸문지화된 거죠. 그래서 힌덴부르크라는 이름이 독일에서는 성이 없어요. 싹 사라졌습니다. 그 귀족 가문이거든. 파울 폰 힌덴부르크. 폰자 들어가면 다 귀족이잖아. 그 귀족 가문의 힌덴부르크라는 이름이 그 후에 싹 사라졌습니다. 히틀러라는 이름을 싹 사라진 거나 똑같이.
문재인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조국도 정신 차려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문재인을 버려야 돼요. 사람들이 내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문재인은 가장 중요한 걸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요. 이 사람이 얼마나 황당무계한 사람이냐면 2022년 5월 9일 날 자기가 마지막 퇴근이라고 하면서 할 때 다시 출마할까요? 성공한 대통령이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환호하지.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될 거를 나는 2021년부터 내가 그때 김영민 PD가 하는 거기서 초대해가지고서 10분, 20분짜리 무슨 사람 보는 눈 뭐 이런 시리즈를 할 때 그때부터 이미 나는 뭘 했냐. 윤석열이 뭔가 큰일을 하면 나라가 망친다. 국가적 재앙이 온다. 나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문재인은 2022년 5월 9일 날 마지막 퇴임하는 날 지지자들 앞에서 성공한 대통령이었습니까? 막 환호해 사람들이. 근데 그리고 뭐라고 하냐. 성공한 전임 대통령이 되도록 도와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막 환호하지. 그 이벤트를 누가 만들었겠어? <laughs> 탁현민이 했겠지. 와, 난 그걸 보고 미쳤다 그랬어. 난 문재인이. <laughs> 미쳤다. 저렇게 생각이 없어, 저렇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문재인은 우리 민족과 역사 속에서 엎드려야 됩니다. 무릎 꿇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를 명확히 밝혀야 됩니다. 이낙연 현상, 이낙연 같은 사람을 썼다는 것 자체가 문재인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냐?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 이게. 내가 조사했어요. 이낙연이란 내 채널에 들어가서 이낙연 검색하면 쫙 나옵니다. 한두 번 나오지 않아요. 이낙연은 134강에서 뭐라고 내가 조사했더니, 아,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이게 언론에 다 나온 거야 이미. 2016년에 청렴도가 전국에서 꼴찌했어요. 왜 꼴찌했나 봤더니 자기가 뭘 하겠다 뭘 하겠다 뭘 하겠다고 공약했잖아. 그래서 도지사가 됐잖아. 그런데 공약 이행률이 전국의 꼴찌야 또. 자기 마누라의 그림은, 그 그림 미술교사였잖아. 그림은 산하 기관에 다 팔아먹었어. <laughs> 와, 보통 내기가 아니야, 이 이낙연이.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야. 이 사람 말은 그럴듯하게 하는데 그 말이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말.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서 뭘 어떻게 고쳐야 되고 뭘 어떤 정책을 써서 무엇을 이 고통받는 사람들의 그것을 어떤 식으로 구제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생각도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중에 대선 후보로 나오잖아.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뭔가 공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랬더니 <laughs> 뭐라고 공약, 신복지체제를 실행하겠다. 신복지체제. 그러니까 뭐든지 신자 들어가는 건 나쁜 거야. 신자유주의. 신자 들어가는 건 좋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전에 할 수 있는 거를 안 하다가 이제 뭐라고 구별해야 되니까 신복지체제를 한다는 거 아니야. 내가 그걸 보고, 아니 신복지를 하려고 맘먹었으면 총리 때는 왜 신복지를 안 했어? 응? 아니 전남도지사 할 때는 전남도민들에게 신복지를 왜 안 했냐고. 그리고 와서 이제 와서 사람들 꼬시려고 신복지체제를 하겠다는 거 아니야? 말이 돼 이게? 공약 이행이 전국 꼴찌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조국한테 말하고 싶은 건 뭐야? 아니 이게 인사검증을 한 사람이냐 이게. 청렴도가 꼴, 청렴도는 어디서 하는 거냐? 국민 권익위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국가적 권위가 있는 거예요. 이게 청렴도로는 국민 권익위에서 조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놀라운 거는 행정부지사를 시켜서 단장으로 청렴도 높이는 TF를 만들었어. 그래서 1년 동안 했는데 그 다음에도 또 꼴찌야. 이낙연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순전히 자기 이익을 위해서 공직을 이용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아닌 증거를 나한테 가져오라고. 그럼 내가 이거 다 업데이트 해줄 수 있어요. 이낙연 씨는 나한테 내가 진짜 우리 공익을 위해서 이런 일도 했다 한 걸 가져와요. 그러면 <laughs> 내가 업데이트 해줄게. 자,